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마태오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아주 작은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시골에 널찍한 정원을 가진 한 남자가 마당에는 그림 같은 아름다운 화원을 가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몇 년 전에 사고로 눈을 다친 맹인이었습니다. 그는 한시도 쉬지 않고 더듬더듬 느낌으로 그 화원을 가꾸며 살아갔습니다. 그 집 화원은 언제나 아름다운 빛깔로 가득한 한 폭의 그림같이 보였습니다. 어느 화창한 날 아름다운 여인이 그 집을 지나다가 걸음을 멈추며 당신은 앞을 못 본다면서요. 그런데 왜 그 고생을 하시는지요? 빛깔도 볼 수 없는 장미를 심어서 당신이 얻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자 그 남자가 빙그레 웃으면서 내가 볼 수 있을 때 저는 화원을 가꾸는 일을 참으로 좋아했답니다. 그런데 단지 볼 수 없다는 이유로만 그토록 좋아하던 일을 포기한다는 것은 충분한 사유가 되지 못합니다. 저렇게 자라고 꽃 피우고 하는 모습을 지금은 볼 수가 없지만 그걸 느끼고 만질 수는 있답니다. 그 빛깔을 볼 수는 없지만 꽃잎의 향기는 맡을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당신입니다. 하고 말하니까 그 여인은 아니 어째서요? 당신은 저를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으니 물론 저는 당신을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듯 햇살이 따뜻한 날이면 종종 당신 같은 사람들이 근처를 지나다가 한동안 걸음을 멈추곤 하지요. 다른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기쁨이 되고 힘이 된다면 그 일을 마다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이지 저는 그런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지나가고 즐거워하고 잠시 머무, 머무르기도 하고 또 저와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지요. 지금 당신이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저같이 눈먼 사람에게는 그런 시간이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랍니다. 하며 해맑은 웃음을 짓더랍니다. 가장 작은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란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왕 대축일입니다. 교회는 어김없이 연중 마지막 주일을 그리스도 왕 대축일로 정하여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왕이시라는 사실을 되새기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왕으로 오셨으나 그분은 세상의 왕이 되는 것을 진정 원치 않으셨으며 오히려 봉사하는 왕, 아픈 이들을 어루만져 주는 왕, 사랑을 베푸는 왕으로서 가난하고 비천한 왕이 되셨습니다. 바로 그런 왕이야말로 왕 중의 왕이요 세상 모두를 다스릴 왕이십니다. 본래 이스라엘의 왕이 등장하게 된 것은 역사적으로 기원전 십일 세기경의 일입니다. 그때까지 그들에겐 하느님만이 유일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위대한 모습을 보고는 하느님께서 왕을 통해 당신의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후에 등장되는 인물은, 등장되는 왕들은 하나같이 백성을 실망시키는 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다윗을 기대하게 된 것입니다. 새로운 다윗을 소망하는 백성들의 기대는 바로 메시아 신앙으로 발전이 되었으며 언젠가는 다윗처럼 자신들의 불쌍한 처지에서 해방시켜 행복한 나라로 이끌어줄 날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도 지나도 그런 왕은 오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모진 박해 생활과 식민지 생활에서도 그러, 그들이 보기에 하느님께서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셨듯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때가 되어 등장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굳게 믿었습니다. 다윗에 버금가는 훌륭한 왕으로서 새 이스라엘을 건설할 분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왕이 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다시 말해 조국을 식민지에서 구해내고 굶주린 이에게 해방시키시, 해방시키며 어지러운 사회를 바로잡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에서는 외면하셨습니다. 바로 여기에 백성들의 갈등이 고조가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보면 분명히 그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왠지 속 시원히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찾아오는 병자들을 치유해 주시고 설교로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뭐 그런 소극적인 일뿐이었습니다. 유다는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넘겼으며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지금도 유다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그분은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는 아직도 오지 않았다 여기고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세속의 왕은 다 지나가는 것이며 왕권은 언젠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아무도 반석 위에 자기 왕권을 영원히 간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십자가 옆의 강도가 주님 보고 왕이 되어 오실 때 자기를 기억해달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즉시 천국 낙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왕이시지만 세상의 왕과는 그 근본이 다른 왕이십니다. 교영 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아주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의 왕이 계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굶주리고 헐벗고 감옥에 갇히고 병들고 비천한 인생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왕이며 그들을 통해서만이 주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방향과 그 본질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올바르게 걸어가야 합니다. 만일에 왕이라는 개념을 착각한다거나 어긋난 왕을 찾고 있다면 그는 분명 벌받는 곳으로 쫓겨날 것입니다. 언젠가 양로원을 방문한 일이 있습니다. 자신도 불편한 몸으로 다른 중증 환자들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건강한 사람들이 그들을 찾아와 도움을 주면서 오히려 더 많은 도움을 그들에게서 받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로는 기적이었고 바로 천국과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일이란 느낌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걷지도 못하고 제대로 앉지도 못하는 그들 가운데 주님은 분명 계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기 위해 왕궁을 찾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예수님을 모시기 위한 화려한 궁전을 무리하게 짓는 모습도 발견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이 차, 삼 차적인 것이 일입니다. 먼저 가난한 사람을 바라보고 병든 이를 바라보고 슬퍼하는 이들을 찾아보고 죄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합니다. 바로 그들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환영하고 당신 시민으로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